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우리 현대무벡스가 장중에 갑작스런 이런 슈팅이 나왔어요. 물론 곧바로 상승분은 전부 다 반납하면서 윗꼬리만 길게 남아있는데 장중에 자사주 659만 이 4천 주를 소각한다는 공시가 나오면서 누군가 급하게 주식을 쓸어 간 거죠. 자, 소각 예정일 6월 20일이고요. 무려 250억 원어치의 물량입니다. 보통 이런 자사주 소각 당연히 호재로 받죠. 심지어 적은 물량도 아니고 현재 시총 대비해가지고 5%가 넘는 자 이런 물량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동안 잔잔했던 우리 이 현대무벡스, 과연 이번 이 이슈를 기점으로 어떤 앞으로의 주가 전망 보여줄지 하나하나 분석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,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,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010-5894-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현대무벡스 보시면 일단 이 슈팅이 나온 자리가 너무나도 좋죠. 이때 21선 지지를 받지 못하고 흘러내리면서 이 낙폭이 좀 과대했지만 그래도 수급선인 이 61선 자리에서 지지를 이렇게 retesting하면서 반등에 대한 의지를 좀 확실히 보여줬거든요. 그리고 바로 이 급락의 시점부터 거래량이 딱 어때요? 보시면 자, 이전 거래량의 반에 반도 안 되는 거래량만 움직이면서 낙폭을 이어왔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 종목을 흔드는 세력의 핸들링이 나오고 있다. 그런 방증이고, 그래서 이런 눈에 뻔히 보이는 지지선, 자, 이렇게 지켜주는 척 하다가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시장 관심을 딱 받는 시점에서 오히려 올라타지 못하게 이 자리에서 그냥 한번 확 떨궈버리는 이런 모습이 나와도 오히려 긍정적이라는 거고요. 자, 지금까지 버텼던 개미들의 물량까지도 이 자리를 확 깨버리면 기계적인 손절 물량도 털어낼 수 있는 확실한 이런 흔들기가 된다는 거죠. 자, 여기에 다시 로봇 관련주들이 좀 쉬어가다가 이제 뭐 본격적으로 좀 수급이 전체적으로 들어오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런 흔들기 이후에 수급을 다시 한번 크게 들어 올리면서 주가의 급등을 만들 만한 이 현대 로봇 관련된 커다란 호재 역시 하나가 있기 때문에, 자, 지금 이렇게 세력의 차트에 그려지고 있는 이 숨겨진 의도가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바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지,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쫓아다니고 손절하면 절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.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이렇게 올라가 버리는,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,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그럼 대체 어떤 호재로 어떻게 엮어서 세력이 다시 한번 이 급등 랠리를 시키느냐, 이 부분이겠죠. 이걸 알고 미리 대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을 갖고 온 거고요. 자, 그럼 중요한 건 앞으로 나올 이 재상승, 추가 상승에 맞춰서 그럼 내가 얼마에 매수해서 자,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를 해야 하는지, 결국 주식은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리면 자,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겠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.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딱 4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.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영상에서 직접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놓을게요. 자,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 현대무벡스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, 자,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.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따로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 흔적들, 매집 흔적 하나하나 체크해서 자, 세력 분포도에 따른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어요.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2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이 3번, 4번 페이지에 자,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, 뭐 이전 매물대라든지 개미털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들 예측해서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거든요.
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자, 이걸 모르면 이렇게 중간중간 흔들기가 나올 때마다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무료인 만큼 대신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시점 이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돈 필요하신 분들은요. 자, 010-5894-2930 번호로 종목명 현대무벡스 전부 다 보내주셔도 좋고, 조금이라도 빨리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무벡스에 이 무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보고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고 털리지 마세요. 자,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뭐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지금이라도 좀 쫓아가 볼까 하시는 분들도요. 결국 최종적으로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이렇게 놓쳐버리게 되면, 자, 이때는 정말 기회조차 없을 수 있으니까요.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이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내용이 진짜입니다. 이 찐 호재와 함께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현대무벡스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무라고 문자 하나 간단하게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부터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제가 말씀드린 단타 수익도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 부자친구의 힘숨 찜주식 종가 베팅도 참여해 보시면서 여러분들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